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소입니다. 오늘은요 제가 또 제가 좋아하고 여러분들이 좋아해주시는 립 제품 리뷰를 가져왔습니다. 제가 또 평상시에 워낙에 좋아하는 제품이라서 신상을 되게 기다리고 있던 제품이었는데 인터넷으로 빠르게 구매를 해봤습니다. 바로 롬앤 제로벨벳 틴트 신상 컬러 리뷰를 가져왔어요. 이번에는 총 다섯 가지의 신상 컬러가 새롭게 출시가 됐는데요. 그중에서 세 가지 컬러는 cool tone 타겟으로 출시가 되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. 일단 바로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질감 같은 부분에는 앞서 출시된 제로벨벳과 차이 없이 똑같이 출시가 됐고요. 페리페라 잉크 더 벨벳처럼 좀 일반적인 벨벳 질감, 무스 질감보다는 조금 더 꾸덕하게 얹어지는 질감이라서 발색력이 더 높고 입술 위에 발색을 했을 때도 조금 더 블러 처리가 된 듯한 그런 좀 보송 매트한 연출을 하기에 굉장히 특화된 질감이에요. 그래서 롬앤에서 출시한 이후에 많은 로드샵 브랜드에서 좀 블러 틴트라는 이름을 붙여서 이런 비슷한 제형들이 출시가 되더라고요. 패키지랑 제형 같은 경우에는 앞서 전작이랑 달라진 부분이 없어서 여러분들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 전색상 발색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칠 호 Fizz는 cool tone 컬러로 출시된 세 가지 컬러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컬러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저는 cool tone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가 발랐을 때도 좀 생기 있는 체리핑크 컬러로 소화할 수 있어서 좋은 컬러 같아요. 팔 호 아이시는 약간 좀 mute한 컬러인데 분위기 있는 핑크 보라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컬러입니다. 구 호 Polar 컬러까지가 롬앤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cool tone을 타겟으로 한 틴트 컬러들인데 직전에 소개해드렸던 아이시가 약간은 좀 차분하고 가을, 겨울에 어울리는 컬러감이었다면 지금 바른 Polar 컬러는 봄, 여름에도 충분히 좀 밝고 그런 생기는 느낌으로 바르기 좋은 핑크 컬러예요. 이렇게 세 가지의 cool tone 컬러들을 먼저 보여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아시겠지만 뭔가 cool tone lip이라고 해서 되게 막 채도가 높은 hot pink 컬러 이런 식으로 출시된 게 아니고 저는 사실 warm tone이에요. Warm tone인데도 불구하고 발랐을 때 나는 이거 진짜 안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크게 들지 않을 정도로 분위기나 뭐 의상, 헤어 컬러에 따라서 번갈아 바를 수 있게끔 좀 예쁜 컬러들로 출시가 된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남은 십 호, 십일 호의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Fever 컬러는 진짜 여러분 너무너무 예쁩니다. 보시면은 십 호가 coral 컬러예요. coral 컬러인데 그렇게 좀 흰기 있고 형광기가 섞인 느낌이 아니고 약간 mute하고 좀 진한 coral 컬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제가 또 요즘 coral lip에 빠졌다고 되게 유튜브에서 많이 말을 했었잖아요. 근데 나는 그냥 좀 밝은 coral lip을 바르면 뭔가 좀 생기가 떨어져 보이는 느낌이고 입술에 포인트가 좀 덜 되는 느낌이라서 coral lip을 안 바른다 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 발색을 해보시면 되게 그런 coral 컬러의 좀 생기는 가져가면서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컬러감인 것 같아요. 제 마음에 쏙 들어서 그런지 다른 컬러들에 비해서 너무 이렇게 장점들을 많이 말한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십일 호 Flare 컬러는 요즘 같은 날씨에 바르기 딱 좋은 좀 청량한 느낌의 맑은 red lip 컬러예요. 이번에 출시된 계열이 전체적으로 약간 좀 봄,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컬러들로 예쁘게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전색상 발색을 모두 보여드렸는데요. 저는 롬앤이 참 제로벨벳 틴트도 그렇지만 다른 색조 제품들도 테스트를 해봤을 때 되게 컬러를 잘 뽑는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좀 단순하게 요즘 좀 인기 있는 그런 엠엘비비 컬러, mute 컬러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서도 뭔가 그렇게 비슷비슷해 보이는 컬러들 중에서도 더 예쁜 컬러를 찾아서 출시하는 느낌이 들어서 이번 신상 컬러들도 다섯 가지 모두 너무 마음에 들었던 컬러였습니다. 앞서 출시했던 일 호부터 육 호까지가 전체적으로 되게 가을 lip, 되게 좀 warm하고 약간은 deep하고 그런 mute한 느낌들이 강했던 컬러들이었다면은 이번에 출시된 컬러는 봄, 여름 타겟에 맞게 좀 밝고 청량하고 맑은 컬러들로 출시가 된 것 같아서 나는 약간 탁하고 deep한 lip이 잘 안 어울렸다 하시는 분들도 이 컬러는 좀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묻어남 같은 경우에는 사실 묻어남이 막 적고 이러진 않은데 이 정도의 묻어남이 있고요. 제로벨벳 틴트가 착색이 강하게 남는 제품이 아니라서 이 부분은 약간 좀 호불호가 있으실 것 같긴 해요. 나는 틴트는 진짜 지속력이 좋고 착색력이 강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는 착색력이 조금 약하다라고 느끼실 것 같고, 클렌징을 할 때 뭔가 착색이 강하게 남는 lip은 별로 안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그런 lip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렇게 저도 너무 궁금해서 빠르게 구매를 한 롬앤 제로벨벳 틴트 신상 컬러들 리뷰를 모두 모두 해봤고요. 오늘 리뷰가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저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